누구네 거야 이거? 야! 우리나라 아니야! 내 거 아니야! 서울 나가!
아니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서정석 거. 할머니 드세요.
나 좀 봐! 아까 네가 왜 그러? 마 나가! 깨끗하게 살아야지. 뭐야 이게? 다 우리가 여봐. 깨끗하잖아. 얼른 올라가 저로. 너고 안 살아.
왜? 왜 화났냐고.
안 살아. 너고 그렇게 저로 나가라는 거 뭐 안 살아.
왜?
너고 안 산다 이거야 내가.
왜? 어?
이게 뭐야 이게? 그래서 안 살아.
왜?
이거 봐 이거 이 짝도 이거 얼굴 버려 얼굴. 이게 뭐야 이게?
그럼 이렇게 할까? 이렇게? 이렇게?
예.
이렇게?
진작 그랬으면 야, 나하고 짠일 안 해지. 예, 뭐 이런 걸 지랄여. 깨끗하게 해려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요.
이렇게 이렇게 이제?
그게 누구 잘못이노?
이렇게?
예예예 또 아유 딱해다 너도 해놓은 것도 딱해 이게 뭐 이거 예, 그죠?
오, 오, <laughs> 어우, 그래.
야, 나 내가 그래서 그러는 거지. 예.
아유, 내가 잘못했네, 어머니. 잘못했어요.
가만있어. 거기뿐 아니야.
잘못했어요.
<laughs> 너.
<laughs> 할머니, 이뻐해주세요.
<laughs> 아, 저 나하고 살아 이제.
<laughs> 왜?
나하고 살아 이제.
왜?
괜찮아.